우리 몸의 신비 15가지. 하나, 피가 몸을 완전히 한 바퀴 도는 데에는 46초가 걸린다. 둘, 혀에 침이 묻어있지 않으면 맛을 알 수 없고 코에 물기가 없으면 냄새를 맡을 수 없다. 셋, 갓난아기는 305개의 뼈를 갖고 태어나는데 커가면서 여러 개가 합쳐져서 206개 정도로 줄어든다. 넷, 두 개의 콧구멍은 서너 시간마다 그 활동을 대표한다. 한쪽 콧구멍이 냄새를 맡는 동안 다른 하나는 쉰다. 다섯, 뇌는 몸무게의 2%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뇌가 사용하는 산소의 양은 전체 사용량의 20%이다. 뇌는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의 20%를 소모하고 전체 피의 15%를 사용한다. 여섯, 피부는 끊임없이 벗겨지고 4주마다 완전히 새 피부로 바뀐다. 우리는 부모님이 물려주신 2000년의 완전 방수의 가죽옷을 한 달에 한 번씩 갈아입는 것이 된다. 한 사람이 평생 벗어버리는 피부의 무게는 48kg 정도로 1000번 정도를 새로 갈아입는다. 일곱, 우리의 키는 저녁 때보다 아침 때의 키가 0.8cm 정도 크다. 낮 동안 우리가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 척추에 있는 물렁물렁한 디스크뼈가 몸무게로 인해 납작해지기 때문이다. 밤에는 다시 늘어난다. 여덟, 우리의 발은 저녁 때 가장 커진다. 온종일 걸어 다니다 보면 모르는 새 발이 붓기 때문이다. 그러므로 신발을 사려면 저녁 때 사는 것이 좋다. 아홉, 인간의 혈관을 한 줄로 이으면 11만 2천 킬로미터로서 지구를 두 번 반이나 감을 수 있다. 열, 인간의 뇌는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. 가끔 머리가 아픈 것은 뇌를 싸고 있는 근육에서 오는 것이다. 11, 남자의 몸은 60%가 여자의 몸은 54%가 물로 되었기 때문에 대개 여자가 남자보다 술에 빨리 취한다. 12, 아이들은 깨어있을 때보다 잘 때 더 많이 자란다. 13, 지문이 같을 가능성은 640억 대 1이다. 640억 대 1. 그러므로 이 세상 사람들의 지문은 모두 다르다. 14, 한 단어를 말하는데 650개의 근육 중 72개가 움직여야 한다. 15, 남자는 모든 것의 무게가 여자보다 많이 나가지만 단 하나 예외가 있는데 여자가 지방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. 이것이 여자를 아름답게 만든다.
참고하세요. 우리 몸의 신체기관이 무엇을 제일 무서워할까요?
1. 위는 차가운 것을 두려워합니다. 2. 심장은 짠 음식을 두려워합니다. 3. 폐는 연기를 무서워합니다. 4. 간은 기름기를 무서워합니다. 5. 콩팥은 밤을 새우는 것을 두려워합니다. 6. 쓸개는 아침을 거르는 것을 무서워합니다. 7. 비장은 마구잡이로 아무거나 막 먹는 것을 두려워합니다. 8. 췌장은 과식을 두려워합니다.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는 말씀 새겨들읍시다. 감사합니다.
Thank you, Lee Youngkwan.